우리 아이의 오감을 깨우는 특별한 경험, 키즈락 사운드북을 소개합니다. 혹시 우리 아이가 금방 싫증내고 스마트폰만 찾아서 고민이셨나요? 오감 발달과 즐거운 놀이 학습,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셨을 거예요. 이제 걱정 마세요. 뉴 키즈락 사운드북 네 권 세트가 아이의 오감 발달과 즐거운 놀이 학습을 완벽하게 책임져 드릴 거예요. 동물, 인체, 자연, 탈 것. 네 가지 테마의 생생하고 다채로운 소리와 읽어주는 기능으로 시각과 청각을 동시에 자극하며 흥미를 듬뿍 유발한답니다. 아이 손에 딱 맞는 크기와 튼튼한 보드북은 안전한 놀이를 보장하고 스스로 버튼을 누르며 역할놀이로 확장되는 인터랙티브한 경험은 집중력과 언어 발달에도 정말 큰 도움을 준답니다. 이제 스마트폰 대신 키즈락 사운드북으로 우리 아이에게 신나는 배움의 세계를 선물해주세요. 지루할 틈 없이 우리 아이의 최애템이 될 키즈락 사운드북으로 매일매일 행복하고 유익한 시간을 선물해보세요.